안녕하세요, 애플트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이제 물고기 키우시는 분들 보면은 정수 필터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그 정수 필터에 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필요한 부속들은 뭐 대충 이 정도인데, 이거는 홈다리나 이런 데 보시면은 전문적으로 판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거 어떤 거 필요한지는 그분께 이제 상담을 드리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보시면 일 차 sediment 필터라 그래가지고 물속에 이제 이물질을 걸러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쉽게 말하면 뭐 스펀지 같은 개념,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precarbon 필터. Precarbon 필터는 수돗물에 뭐 염소라든지 기타 뭐 약품 이런 걸 좀 걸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삼 차. 삼 차는 이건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이제 membrane 필터라 그래가지고 중공사막, 어, 뭐 더 큰 게 알오수, 이제 순수물 만드는 알오수보다는 조금 약하지만 그래도 물 속에 어떤 뭐 불순한 물질들 이런 거를 이제 걸러주는 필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포스트 카본 필터인데요. 이것도 이제 이 번과 같은 카본 필터, 활성탄 아시죠? 카본 필터인데 이제 마지막으로 조금 더, 음, 약품이나 이런 것들을 정수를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클립. 클립은 이렇게 필터들을 고정시키는 용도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정수 필터와 필터 사이를 연결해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겠죠? 이따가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필터를 연결하거나 빼거나 할 때 요런, 이걸 뭐라 그러죠? 네, 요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필터들을 연결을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물이 흐르는 방향이 이렇게 있어요. 일 번 필터는 이쪽으로 처음 입수가 되고 정수된 물이 일로 나오면 두 번째 필터는 거꾸로, 여기 화살표 보이시죠? 이쪽으로 들어가서 반대편으로, 세 번째는 이쪽으로 들어가서 반대편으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게 됩니다. 필터를 사시면은 이렇게 뚜껑이 있어요. 뚜껑 그냥 열고 사용하시면 돼요. 이 꼭다리도 빼고요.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이제 필터와 필터를 연결하는 건데요. 이렇게 꼽으시면 돼요.
그러면은 두 개가 연결되고 이런 식으로 되는데, 어, 거꾸로 했네. 여기 아까 입수구라 그랬잖아요. 이쪽이 아니라 반대쪽으로 와야 됩니다. 다시 풀어줄 때 이 기구가 필요한 거고요. 넣고 제끼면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사용하기 전에, 어, 플러싱을 먼저 해줘야 되는데요. 속에는 뭐 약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 필터 안에 처음에 충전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수돗물을 일정 부분 한 삼 분 정도 이렇게 그냥 버리게 됨으로써 이 안에 들어있던 좋지 않은 물질들을 빼주게 됩니다. 특히 이 번과 사 번 필터 같은 경우에는 숯이기 때문에 까만 물이 막 쭉쭉 나와요. 네, 지금부터 플러싱을 할 건데요. 이렇게 입수구 쪽으로 연결을 하신 다음에 물을 틀어주면은 물 들어가는 소리 들리시나요? 네, 이런 식으로 물을 약 일, 한, 저는 한 삼 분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삼 분 정도 이렇게 물을 버려주면 됩니다. 네, 이거는 이 번 필터인데요. 아까 이 번하고 사 번 같은 경우에는 검은 물이 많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한번 보시겠어요? 네, 검은 물 보이시죠? 초반에 이 검은 물을 확실하게 빼줘야 이 검은 물들이 수조 속에 들어가는 거를 막을 수 있겠죠? 이렇게 흔들어줘서 안에서 검은 물이 최대한 많이 나올 수 있도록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laughs> 이 번 필터 진행 중인데요. 이런 방식으로 삼 분씩 사 번 필터까지 플러싱을 해주게 되면은 준비가 다 되는 겁니다. 네, 플러싱은 다 마쳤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쪽으로 입수가 될 거고요. 일 번과 이 번 연결해서 필터를 통해서 이 번에서 삼 번으로, 삼 번 정수에서 삼 번에서 사 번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물이 어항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정수호수 연결이 끝났고요. 지금 보시면 저기 세면대 아래에서 정수 호수 보이시죠? 저기에서 연결이 돼서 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필터를 쭉 통과해서 여기 출수 호수를 따라서 밖으로 나가서 이렇게 어항 안으로 전부 다 연결이 되네, 되게 되는 겁니다. 다음에는 어 뭐 정수 설치하는 방법이라든지 뭐 볼탑 설치 장착 방법 이런 것도 기회가 된다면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안녕.